네, 여러분 다시 돌아왔습니다. 베팅마스터 축구 승무패 37회차 2부 8경기에서 14경기까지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프리미어 리그 8위 8번 경기 첼시 4위 대 애스턴 빌라 11위의 경기입니다. 직전 리버풀 원정에서 1대1 무승부, 그리고 최근 3승 2무, 그리고 원정 애스턴은 역시 3승 1무 1패로 경기력이 양호한 경기력을 보이고 있고, 특히 첼시의 주 공격 라인에서는 알론소하고 루카쿠 그리고 알 제임스 공격 옵션에서 앞서고 있는 바 홈승이 가능한 경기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역시 아래는 해외 예측에서 볼 수 있듯이 포벳 2대1 승리를 보고 있고, 프리딕츠 3대2의 승리, 풋볼 프리딕션스는 역시 3대0, 그리고 베팅팁 투데이 2대0의 승리를 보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단통으로 첼시의 승리를 추천드리고, 9번 경기는 역시 프리메라 레반테 12위 대 라요 10위의 경기입니다. 홈팀은 최근 3무 2패, 그리고 원정은 라요는 2승 3패를 막하고 있고, 상대 전적은 2승 3패로 약세를 보이고 있고, 원정 라요가 공수 밸런스에서 양호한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상대 전적에서도 2승 3패로 밀리고 최근 원정 라요의 공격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무패를 추천드리고, 역시 해외 예측은 포벳이 2대1을 보고 있고, 프리딕츠 1대3, 그 다음에 풋볼 프리딕션스가 2대2, 베팅팁 투데이가 2대1의 결과를 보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단통은 어렵고 무패 투마킹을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0경기 빌바오 현재 9위 대 마요르카 현재 6위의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홈 빌바오는 1승 2무 2패, 최근에 2패는 바셀과 레알 마드리드 상대로 고전하면서 패한 바 있고, 역시 원정 마요르카는 상승세로 최근 상당히 좋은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상대 전적에서는 빌바오가 4승 1무로 패가 없고 상당히 천적급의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바, 이 경기 마요르카의 상승세를 감안했을 적에 홈의 승무 정도면 충분히 커버가 가능한 경기로 보여집니다. 해외에도 역시 포벳 1대1과 프리딕츠 2대2, 그 다음에 풋볼 프리딕션스 1대1의 결과, 베팅 팁스는 2대0의 결과를 내놓고 있습니다. 홈팀의 승무, 투마킹으로 커버가 필요한 경기입니다. 11경기 현재 에스파뇰 16위 대 AT 마드리드 5위의 경기입니다. 홈팀 에스파뇰은 최근 3무 2패, 문제는 득점력이 상당히 떨어져 있고, 그리고 원정 AT 마드리드는 역시 탄탄한 중원과 수비가 좋은 원정 상대로 고전하는 경기가 예상됩니다. 상대의 전적에서는 2승 1무 2패로 나름 호각세를 보이고 있는 바, 에스파뇰이 상성에서 AT 마드리드에게 뒤지지 않는 바 이 경기 약간의 이변을 감안해서 무패 투마킹이 좋아 보입니다. 역시 해외에서도 포벳 0대1, 프리딕츠 1대1, 풋볼 프리딕션스가 1대1의 결과를 내놓고 있습니다. 무패 투마킹으로 가겠습니다. 자, 오사수나 8위 대 발렌시아 2위. 최근 1승 2무 2패, 수비는 양호하고, 그리고 오사수나가 멀티골 허용 빈도가 상당히 적고, 여기에 맞서는 원정 발렌시아는 현재 3승 2무로 공수 밸런스가 양호하고, 역시 주 공격수 시솔레어 3골이 절정의 컨디션을 보이는 바 이 선수가 상당히 요주의 선수로 보이고 있습니다. 오사수나 입장에서는 이 선수 마크에 상당히 집중을 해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상대 전적은 역시 2승 1무 2패로 오사수나가 밀리지 않고 대등한 수치를 보여주고 있고, 이 경기 역시 발렌시아가 최근 상승세이므로 홈팀의 무패, 발렌시아의 승무 투마킹을 추천합니다. 역시 해외 예측은 포벳 0대0, 프리딕츠 1대0, 풋볼 프리딕션스 1대1의 결과를 내놓고 있습니다. 홈팀의 무패 투마킹을 추구합니다. 자, 그러면 13경기 리즈 대 리버풀의 경기입니다. 직전 번리 원정에서 무승부를 거두면서 2승 2무 1패, 리즈가 하위권이지만 공수 밸런스가 양호하고 수비도 좋고, 여기에 맞서는 리버풀은 현재 4승 1무 상승세, 객관적인 전력에서 앞서지만 개인적으로 약간의 이변 가능성도 보이는 경기로서 단통으로는 홈패 리버풀의 승리를 추천드리고, 마킹의 여유가 있다면 무패까지 가능한 경기로 볼 수 있습니다. 해외 예측은 역시 포벳 1대2, 프리딕츠 2대3, 풋볼 프리딕션스는 2대2의 무승부의 결과를 내놓고 있으므로 이 경기 홈패지만 마킹의 여유가 있다면 무승부까지 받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자, 그러면 14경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카디즈 12대 소시에다 현재 7위입니다.
현재 2무 1패로 개막전 승리가 없는 홈팀과 원정 소시에다는 4승 1패, 1패는 그 바셀 상대로 1패를 당한 바 있고, 나머지 중하위권 경기 팀을 상대로는 전승, 원정팀의 그 우세가 예상되는 매치업입니다. 상대 전적 역시도 1무 3패로 소시에다가 압도적인 우세를 보이고 있고, 이 경기는 단통으로 홈패를 추천드리고, 해외 예측도 역시 포벳 1대2, 프리딕츠 0대1, 풋볼 프리딕션스 0대2 모두가 그 원정팀의 우세를 내놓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베팅마스터 멤버십 가입을 하시게 되면 특전으로서 회차별 프로토 조합을 계속해서 발송해드리고, 야구 스페셜, 그 다음에 승무패 조합, 그리고 로또 번호, 이와 같이 다양한 경기와 게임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특히 멤버십 VIP 구독자님들에게는 횟수에 제한 없이 실시간으로 고배당 경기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최고를 자랑하는 베팅마스터 함께 하시면 대박이 가능합니다. 자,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이번 회차 모두 대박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